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그 원주의 국민건강보험 맞은편에 코아루 허브 288이라는 오피스텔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제 주차 차단기 때문에 왔거든요. 그래서 입차에도 이렇게 번호 인식을 해주고 차가 나갈 때 이제 출차해서 이제 번호 인식되는 그런 시스템인데, 기존에 여기 기존 인터폰도 보이시죠? 이 인터폰은 그냥 경비실하고 호출되는 건데, 보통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는 각 세대에는 호출이 되지만 경비실 외에는 상가에는 별도로 이렇게 관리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오늘 설치하는 건 LTE 방식인데, 로비폰을 설치하면 각 상가별로 이제 선공사 할 필요 없이 로비폰을 호출하면 각 상가의 주인분한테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보면서 주차 차단기를 열어줄 수 있는 가장 최근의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설치하고 난 뒤에 좀 유튜브나 영상을 올려놓으면 이런 쪽에 필요한 수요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상복합으로 되어 있는 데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냥 로비폰에서 호출해주면 되고 하는데, 상가 같은 경우는 경비 아저씨가 상주하지 않으시면 일일이 이제 문을 방문 손님들 오시면 전화하셔갖고 직접 문을 열어주셔야 하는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이제 LTE 방식의 공동현관 로비폰을 설치하면 각 상가별로 설정해 놓은 호실별로 이제 개별로 영상이 그 영상통화도 가능하고 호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개별 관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주상복합에는 정말로 필요한 그런 최첨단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요 장비를 떼내고 이제 로비폰 작업을 할 겁니다.